한약을 먹으면 간수치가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진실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약을 먹으면 간수치가 올라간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진실에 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인체에서 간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은 인체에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하지만 주된 기능 중 하나는 바로 해독작용입니다. 즉, 인체에 술, 약물, 기타 독성 있는 물질들이 들어오게 되면 인체에 해가 되는 독성 물질들을 분해하고 체외로 배설시키거나 독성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유해 물질을 걸러주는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이 이러한 해독작용을 하는 동안 간에서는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활성산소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 간 조직을 파괴하여 손상을 일으키게 됩니다. 간 조직이 손상되면 간세포들이 파괴되는데요. 이때 간세포들이 파괴되면서 간세포의 효소들이 혈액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이러한 혈중의 효소들의 수치를 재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같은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간세포들이 파괴되면 효소들이 나와 혈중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수치가 높아지는 것이죠. 따라서 이 수치들이 높게 나오면 간 조직에 손상이 있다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파괴된 간세포는 다시 회복이 안 되는 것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간은 우리 인체 중에서도 가장 재생력이 강한 장기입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손상을 입더라도 스스로 회복을 하며 파괴된 세포들도 새로 만들어진 깨끗한 세포들로 교체가 됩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서 한약을 먹으면 간 수치가 올라갈 수 있는 것일까요? 네, 물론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한약이 약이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술이나 양약, 한약, 생약 혹은 건강기능식품이나 비타민, 호르몬제 등 독성이 있는 어떤 것을 먹더라도 간 수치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임상에서 쓰이는 대부분의 한약재들은 간 독성에는 큰 무리가 없고 간에 무리가 가는 약재일지라도 본인의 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한의사의 처방에 따라 안전한 범위 안에서 쓰게 되면 간에 거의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또한 한약은 양약에 비해 독성이 강한 약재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약 복용과 간손상에 관한 여러 논문들을 살펴보면 한약 복용 시 간 수치가 크게 올라가는 경우는 많이 드뭅니다. 오히려 아세트아미노펜이나 항생제 같은 양약들로 인해서 간독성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말이 나오게 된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식약제와 한약재가 혼용되고 있는 국내 한약재의 불합리한 유통관리를 들 수 있습니다. 한의사의 진단을 통해 규격화된 한약을 처방받는 것이 아니라 무면허 업자들에게 검증되지 않은 식품용 약재를 구해다 먹는 경우도 한약이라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약재는 의료용 한약재와 식품용 한약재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식품용 한약재는 중금속 검사 등을 거치지 않고 기본 검사만 거치게 됩니다. 현재 한의사가 처방하는 한약재는 의료용 한약재로서 국가에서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하고 있으며 잔류 농약부터 중금속 검사까지 철저하게 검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식품용 한약재의 임의 복용은 간뿐만 아니라 인체의 다른 부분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한약은 간에 안 좋다. 이 말은 진실이 아닙니다. 한의사의 진단을 통한 규격화된 한약이라면 오히려 간 기능을 개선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는 간 수치가 높을 때에도 간 기능을 개선시켜 오히려 한약으로 간 수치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한약은 무조건 안전하다고 하는 것 또한 옳지 않습니다. 한약재를 포함한 모든 약물은 간의 독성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즉, 한약이나 양약, 영양제, 비타민제 등의 모든 약물들을 포함해서 간의 독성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사나 한의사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것입니다.